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어, 루시님 이거 파피 플레이타임 아니에요? 아닙니다. Floppy Playtime. 그렇습니다. 로블록스로 베낀 <laughs> 로블록스로 파피 플레이타임 베낀 그런 어마무시무시한 게임이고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싱글 플레이고요. 가자. 로블록스 게임이에요. 잠겨있고 막혀있고 locked 잠겨있어. Blocked 막혀있어. 뭐지? 어디로 가야 돼? 허! 여기로 갈 수 있나? 여긴 못 가. 그러면은 여기로? 오, 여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번호야. 어? 원래 초분노빨이잖아. 초분노빨. 초분노빨 이렇게였나? 아닌데? 어? 초분노빨이 아니야. 오, 뭐야? 가보자. 어, gift shop key. 오! 선물 상점 열쇠가 나왔네요. 좋아, 좋아, 좋아. 선물 상점. 여긴 뭐야? 웨이팅 룸. 여기가 선물 상점이잖아. 열어봐. 어, 열렸어. 왜 소리가 안 나지? 어, 난다, 난다. 오. 좋아요. 선물 상점 왔고, 기차. 어, 저, 초분 노빨. 초분 노빨인데 기차는 있는데, 저거 번호야. 비밀번호가 아니라, 어? 이렇게 약간 올라가라는 듯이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주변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로 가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아우! 안 올라가죠, 왜? 됐다. 어? 부수기. 부수려면 뭔가 있어야 돼. 이거를 부실 만한 게 뭔가 여기 있겠지? 이런 데 있나? 구석에? 아, 아, 여기 있다. 오, crowbar. 쇠지뢰가 있네, 쇠지뢰. Crowbar가 있네요, 쇠지뢰 때. 지렛대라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딱 부셔. 그렇지. 오, 대박. 달성. 이렇게 해서, 오, 뭔 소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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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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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냥 효과음이었나봐. <laughs> 그냥 효과음이었나봐. 아, 너무 무서웠다. 오, 아, 여기 있네. New Security Code 사천육백삼십일 써있네. 아, 사천육백삼십일이래요. 좋아. 이거 부시고 사천육백삼십일, 사천육백삼십일. 왜요, 왜요? 사천육백삼십일. 사육삼일. 띵! 됐다. 오! 어, 바로 먹어? 오, 이거 안 봐도 돼. 어, Q를 누르면, 어, 어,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플로피, 파피, 허기워기, 허기워기. 좋아. 여긴 X고 여기는 체크돼 있네. 체크로 가서 핫! 해주면은, 어? 룰루룰루룰루루 저기 찬다.
또롱. 와, 진짜 잘 만들었다. 휘용. 어, 허기워기. 우, 허기워기. 안녕, 루시. 안녕, 허기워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좋아. 오, 멋있어. 일단은 여기, 여기겠죠? 당연히? 여기, 여길 것 같아. 어? 열쇠 나, 어, 열쇠 나왔다. 열쇠 먹어. 열쇠 먹었다. 열쇠 먹었고, 열고, 들어간다? 아직 있네? <laughs> 좋아. 오! 뭐야, 와! Match the color. 색깔에 맞추세요. 오! 아! 와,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오! 굉장한걸? 봐봐, 이게 초록색이네. 초록색이네요. 그러면 초록색, 초록색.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여기가 불이 들어오네. 아, 이렇게. 오케이. 빨강이다. 아, 빨강이야? 오렌지인가? 오렌지다, 오렌지. 노랑이죠, 노랑. 옐로우. 옐로우. 여기 있다. 옐로우. 하면은, 어, 손이 자동으로 돌아오면 완료가 된 건가 봐. 이거 뭐야? 이거 파랑이다, 파랑. 블루, 블루. 됐지? 오, 하나. 하나 안 된 거 뭐야? 빨강이네. 빨강은 어딨어? 여긴가? 이거네. 빨강. 빨강. 여기 있다. 빨강. 됐지? 야, 됐다. 오, 쫑. 원래 사 인용. 이렇게 해서 원래 네 명이 다 여기다 손 이렇게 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루시가 지금 사실 앞에서 이거 사 인용 플레이로 한 다섯 판 했는데 여기서부터 친구들이 다 한 곳에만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따로 나눠서 손 이렇게 네 명이서 해야 되는데 자꾸 일부러 게임 망치고 막 그래가지고 그냥 싱글 플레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부러 게임을 망쳐요. 어! 허기워기 어디 갔어? 친구들 얘기하고 있었는데 허기워기가 사라졌다. 문이 두 갠데? 여기 해볼까? 여긴 안 돼. 여기는 손이 두 개 있어야 돼. 여긴 손 하나만 있어도 되네. 여기 하자. 아, 여긴 손 하나만 있어도 돼. 좋아. 뚜루루루루. 오, 윙. 오. 오, 오! 오, 허기워기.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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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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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방금 허기워기 지나갔거든요? 어, 어떻게 갔어? 여기 닫혀있는데, 허기워기. 뭐야. 허기워기는 사실 유령이었던 것이다. 뭐 그런 거야? <laughs> 허기워기는 사실 유령이었던 것이다. 엄청나구만. 자, 이거나 찾아봅시다. 네 개 찾는 거지? 그래, 네 개 찾는 거야. 어, 저기 딱 보이네, 벌써부터. 어? 일단 이거 열고, 빨강 먹고, 초록 먹고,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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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안 먹어져. 파랑이 안 먹어져요. 됐다. 파랑 먹고, 하나 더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오렌지 먹고. 됐죠? 좋아, 좋아. 한 번에 네 개 다 찾았다. 왜 뒤로 가? 뭐야, 왜 이래? 나, 뭐야. 손이 어디 걸렸었어. <laughs> 여기서 설치하면 되겠죠, 이제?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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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오, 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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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넹. 언제 나와? 엥, 엥. 오, 나온다. 예, 예. 빨리 주세요. 먹을래요. 열어줘. F. 오! 이 키를 누르면 빨간 손. 오! 호호호. E, Q. 오! 좋아, 좋아. 예! 오. 어, 아, 이거. 아, 이거 간단하지. 이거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로 올라와서 여기다 쏘고, 이용 한 다음에, 여기서, 요용 하면은, 됐지? 그렇지. 아, 간단. 여기도 똑같네. 여기도 두 개 있을 뿐이지 똑같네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올라가는 데가 어디야? 아, 여기구나. 여기서 여기 쏴주고, 띵 해준 다음에, 일로 와서, 어, 여기가 아니다. 여기다. 여기다가 슉 쏴주면, 오, 오, 웽, 웽, 웽. 열렸어. 오, 뭐야. 오, 엄청 빨리 가죠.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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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뭐야. 뭐, 박스 막 떨어져. 이거 땡겨야 되는데? 아, 이 위에 올라가야 되지. 좋아, 후레시키자. 오, 후레시키니까 훨씬 밝아 보이네. 좋아. 진작에 후레시킬걸. 이거 너무 어둡잖아요. 그쵸? 후레시키고 다녀야지. 그죠? 뚜루루, 뚜루. 어, 그냥 떨어지면 안 되겠죠? 제 생각에 그냥 떨어지면은 바로 게임 끝날 것 같아. 약간 느낌이 옵니다.
땡겨. 땡겨서 무슨 색이야? 이거 빨간색이네. 그러면은 저기다 손을 쏴. 손 쏴서 띵 한 다음에 여기다가 손을 쏴. 됐지? 와, 됐어. 됐고, 빨강 됐죠? 이거 잠깐 땡겨서 손 쏘고 연결해주고 손 쏘고 됐고, 파랑 됐고. 오, 좋아. 아니, 혼자서 하니까 이렇게 간단하다고? 아, 아까 다른 친구들이랑 한 다섯 판 했는데 계속 못 깨가지고. 가자. 여기서 딱 하고 띵 쏘고 여기다가 똥 이렇게. 와, 이렇게 간단했다니 어이가 없구만. <laughs> 자, 쪼, 짜오, 일로와. 됐지? 빨리 내려가서 꿀벌, 꿀벌 고양이 불러보자. 꿀벌, 꿀벌 고양이 땡기고 땡기고 땡기고. 됐다. 오! 오, 재료들이 들어가는데? 나도 들어갈래. 저도 갈래요. 저도. 뭐야? 난 안 가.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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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 뭐야? 어, 어, 나 버그 걸린 줄 알았다. 와, 아, 뭐, 이거 점프 뛰다가 버그 걸린 줄 알았네. 어, 왜 가만히 있죠? <laughs> 어, 너 나를 쳐다보는 것 같다? 어, 쳐다보네, 나를? 그쵸? 나를 쳐다보네, 너. 근데, 원래는 이거 빨간색, 이거 무당벌레 같은 녀석이 쳐다보는데, 이거 여기서는 파란색이 쳐다보네. <laughs> 아니, 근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플로피 플레이타임이라고 완전히 베꼈다니까요, 이름을. 완전히 똑같이 베꼈어. 완전 표절이야, 표절. <laughs> 오, 레이저 나오는 거 봐. 와, 레이저 나오는 것도 비슷한데? 오, 뭐야? 하얀색인데? 어? 토끼인데? <laughs> 토끼인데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 그거 뭐지? 꿀벌이 아니라 토끼야. 또롱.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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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로 나와? 왜 열어줘? 왜 바로 나와? 허기워기 느린데? 느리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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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히 허기워기 놀리다가 또 잡힐라. 어, 다쳤다. 오, 오, 앞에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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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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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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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빠르지? 어, 왜 그렇게 빨라? 너 왜 그렇게 빨라? 나는 느린데. 나는 느린데 너 왜 그렇게 빨라? 나는 느린데. 나는 느린데. 나는 느린데. 나는 느린데. 나는 느린데 너 왜 그렇게 빠르냐고. 나는 느린데. 어, 뭐야, 떨어지는 거야? 아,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떨어져도 되는 거야? 어, 뭐야? 뭐 있어? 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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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천천히 오고 있어. <laughs> 엄청 천천히 오고 있어. 다 들 거야. 다 들 거야. <laughs> 왜 엄청 천천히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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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안 오네? 오나? 안 오네? <laughs> 어, 무서워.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어? 파피 볼 수 있나? 아니지. 여기서는 파피가 아니라 플로피죠, 플로피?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응? 아니, 이게 뭐야? 플로피 안 보여줘. Floppy's Playtime이잖아. 봐봐. 제목 Floppy's Playtime이잖아요. 플로피 왜 안 보여줘? 어? 어이가 없구만. <laughs> 아니, 베꼈으면은 파, 파피도 베끼던가 완전히 끝까지 다 베끼던가. 허기워기만 베꼈어. <laughs> 어이가 없구만. <laughs> 허기워기만 베꼈어. 다, 다 베끼던가 전부 다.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 뭐야, 아홀로틀 뭐야 너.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해본 게임 Floppy's Playtime이라는 이름의 파피 플레이타임 베낀, 딱 봐도 베꼈다는 게 팍팍 느껴지죠? 그런 게임이었고요. 네. <laughs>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뿅.